<laughs> 잘 걷네 그래도 아까보다는. 땅콩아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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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서 거기다 목을 끼고 받치고서. <laughs> 아이고 아까보다 잘 걷네. 아까보다 잘 걷는다.
우리 땅콩 왔어.
땅콩이 아이고 잘 걷네. 아이고 지지 지지 지지.
땅콩.
아이고 뭐 안고 싶대 안고 싶대. <laughs> 앉으려는데 언니가 막 끌고 갔어.
알았어, 괜찮아, 괜찮아.
랄랄라 엄마 안아줄게.
괜찮아, 괜찮아.
어 무서워 무서워 어 무서워 무서워 어 무서워 어이 무서워 어이 무서워 어이 무서워 어이 무서워.
괜찮아, 괜찮아. 이렇게. 무서워, 비행기 무서워. 비행기 무서워. 야, 너 또 뭐 집어서 먹었어? 응? 뭐 먹었어, 입에다. 자, 그런 거 먹으면 안 돼.
우리 아롱이도 처음에는 그런 거 엄청 좋아하고 장난치더니 얘도 그러네. 그렇다고 이걸 다 쓸고 나올 수도 없고 어떻게.
괜찮아. 어디가?
새들끼리 왜 싸우냐.
<laughs> 너 어디 뒤끄러 뭐야?
저 뺄라고 뺄라고 뺄라.
뺄라고? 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 가자.
응? 아까 그렇게 해서 한번 빠졌으니까 또 되려나 하고 너 또 하는 거지 나.
나도 꽉 돌았어.
아이 딱 그런 것도 잔머리는 좋아요 우리 뚱땡이가.
잔머리의 왕이야, 잔머리의 왕. 우리 닭. 전탄 발 빠져, 거기 발 조금 해줘.
아까 워낙 어 또 됐어 버렸어. 땅콩아 안 할 거야? 안고 갈까 이제? 이제 그만할래?
뭘 앉아. 저기까지 가야지. 또 나가. 또 뭘 먹냐, 또. 또.
입에 아예 들어간대?
응? 뭐 먹었어? 어이, 들어. 그거 안 돼. 아이, 또 싫네. 뭐지?
뭐 있어?
들고 싶잖아.
된 거야?
먹었냐? 먹어버렸냐?
다 먹었냐? 이런 자식.
없어. 조금 씹어 먹어. <laughs> 먹어야 되겠다.
아이고 발 삐었다.
뭘 이렇게 맛있어 먹냐, 맛이 없는데. <laughs> 풀떼기밖에 더 있어, 여기?
쓰레기랑.
이거 맛있니?
또 또 또. 자식.
콩아, 저거 밥하고 친해져야 돼. 어이구, 잘 걷는다. 어이구, 그렇게 걷는 거야? 가자. 아이고, 잘한다.
<laughs> 땅콩이 다리가 안 보여요? 아이고 엉덩이 실룩실룩 엉덩이 실룩실룩. 에이 실룩실룩 하다 말고 왜 또 멈췄어.
콩이 가자.
어?
콩이, 콩이 가자.
그 흙은 또 왜?
빨리 와. 빨리 가자.
<laughs> 자꾸 멈칫멈칫하면서 뭘 먹, 주워 먹으려고.
신기하지? 뭐 바닥에 뭐가 많지?
응.
야, 빨리 와.
가자. 가자. 어디로 가? 옆으로 가지 말고 앞으로 가.
<laughs> 거의, 거의 질질 끌려가는 수준. 이건 산책이 아니야, 이거는.
누가 보면, 어, 누가 보면 엄마가 너 끌고 가는 줄 알잖아. 아이씨, 흙을 먹지 말고.
이건, 이건.
또 벗어, 또 벗어, 또 벗어, 또 벗어.
아우, 아우, 아우.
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
가자, 가자, 오늘은.
안 돼, 안 돼. 그건 안 되겠다.
안 되겠다.
그건 안 되겠다.
아우, 어떻게 지금 막 거의 질질 끌려가는 수준이야.
일로 와. 없어? 필요 없어? 오세요. 걸어오세요.
가자.
걸어오세요. 괜찮아요.
아우, 싫어.